고린도전서 5장 2절입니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하는 자를 너희 중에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여기까지요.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우쭐대고 있다. 너희는 또한 더 자신해서 부르짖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너희 중심으로부터 그 일을 행한 그를 물리치지 않기 때문이다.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는 헬라 철학의 영향으로 복음이 변질되었지요. 지금 현재 그 고린도 교회요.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육체를 악한 상태로 방치하는 것을 자랑하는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들이 변명하기를 육체는 악한 것이므로 당연히 악을 드러내지만 자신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받은 영혼으로 있다고 억지 주장을 하는 것이 그때 당시 상황이죠. 당시의 상황이죠. 당시의 상황이야. 이 시대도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러므로 세상의 이방인들보다 더 악한 행위를 하고도 이를 자랑하는 참혹한 지경의 이 상황이죠. 참혹한 지경의 상황이죠. 이때 당시에. 여러분 지금 이 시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는 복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거듭난 생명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내용은 2022년 현대, 2022년, 지금은 2024년. 그냥 둡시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걸 쓴 것 같아요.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주석을 한 것 같아요. 이와 같은 내용은 현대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구원파 이단이라고 하는 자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구원파 이단들요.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받았다 그래가지고 그 하는 거 있잖아요. 복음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새 생명을 약속한 그 소식입니다. 복음이요. 약속한, 새 생명을 약속한 생명의 소식이죠.
생명의 소식입니다. 십자가에 죽은 생명과 부활에 거듭난 생명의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피 그래도 똑같아요. 죽은 생명과 산 생명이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요거 성경을 정확히 보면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 말씀의 의미를 하나님 말씀하신 그 뜻을 따라 정확히 이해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그 뜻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내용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하게 약속된 말씀이에요. 설명하는 방법이 좀 다르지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은 걸 말해요. 그리고 약속의 이 말씀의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그러니까 이해하면 약속이든 하나님 뜻이든 이런 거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법칙으로 증명해 줄 수는 없죠. 그러나 논리적으로 분명하게 이해될 수 있도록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믿는 자 자신이 그 십자가에 죽은 것과, 이거 엄청나게 제가 지금 많이 말을 하는데요. 이거 알아야 돼요. 그 부활의 새 생명으로 거듭난 것을 믿음으로 인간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이 거듭남에 하나님은 의롭다고 칭해 주십니다. 이 거듭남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칭해 주세요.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은 하나님 법칙의 실체가 계시되었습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은 하나님 법칙의 실체로 계시되었습니다. 실체로.
다시 반복하지만 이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역사적 사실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고 내가 산 것을 믿어야 돼요. 이것이 인간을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입니다. 십자가를 믿는 것은, 다시 말하죠. 십자가를 믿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살던 자기 중심이 죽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새 생명으로 살았음을 믿는 것입니다. 새 생명으로 살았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 나라 여러분, 이 새 생명으로 산, 거듭난 새 생명으로 살아야죠. 이같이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믿는 사람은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람이 됩니다. 마음이 진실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같이 진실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사랑을 회복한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을 섬기는 자가 돼요. 이와 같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며 그 나라의 상속자가 됩니다. 타락한 육체의 의를 따르는 자는 그 영혼에 또한 타락해, 그 영혼 또한 타락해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사탄은 그 거짓에 속해 있는 사람이죠. 그리스도인은 거듭난 거룩한 영혼, 곧 성령을 따르는 사람으로 성령이 그 육체를 사용할 수 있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육체를 사용한단 말이에요. 사탄이 세속에 심어둔 유혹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 곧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견디고 인내하여 온전한 진실로 육체를 사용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성화를 통한 영화로 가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